와, 카니발이네요. 힐링데이에서 제작을 했다라는데, 어, 대표님을 모시고 한번 물어볼게요. 어, 이건 바깥으로 이렇게 나오네요.
안녕하세요. 예. 이 초창기 모델이에요. 초창기 모델.
아, 초창기 모델.
한, 한 육 년 정도, 육 년 좀 넘었죠. 이 차가 한 지가.
와,
그때 이게, 이게 만든 거예요.
어, 지금은 더 멋있게 만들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laughs>
음, 이게 지-, 굉장히 실용적인데, 그 스타렉스나 뭐, 카-, 뭐 스타리아도 이렇게 다 가능한가요?
뭐 해달라면 해드려요.
어, 이거 참 좋다.
예.
예, 외부에서, 어, 쓸 수 있고, 예, 수납장도 있고,
외부에 쓸 수 있고, 수납장으로 이렇게 들어가고. 그러니까 비 올 때는 이게 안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안으로 들어가요 또.
예.
어, 접고, 음,
들어서, 살짝 들어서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예, 아, 그런 식으로 해서, 어,
그래서 안에서 쓸 수가 있고, 이걸 또 밖으로 빼면은
어, 음, 그 다음에, 어, 받침대 그렇게 해놓고,
받침대를 딱 해놓으면은 밖에서 쓸 수가, 도끼 들고 데도 치고, 밖에, 예, 밖에서 쓸 수 있고.
어, 도킹 텐트 치고요. 예, 어,
저는 항상 물통을 많이 넣잖아요.
네.
조그만 채 청수 사십, 사십 리터.
아, 사십 리터를 여놨어요?
예.
음, 아우, 뭐 완전히 상당히 넓게 이렇게 해놓으셨네. 어, 옆에 장도 좀,
옆에 사이즈, 요즘 소, 타시면서 시야로 지나가고, 예, 타, 소, 소유자분이 색깔 칠하신 거예요, 하얗게.
예. 아, 색깔을 칠한 거예요.
예.
어, 자작나무에서, 어, 이, 야.
예.
아, 요, 옆에도 있네요.
음, 옆에 사, 사, 양쪽 사이드장이요.
어, 오. 색깔은 이제 직접 다 칠하시고요.
예.
음, 원래 나무색이었나요?
그렇죠. 원래 나무, 자작나무 색깔이죠.
아, 자작나무색 그대로. 어. 예, 그러면 여기 난방도 되나요?
아, 난방은 안 돼 있어요.
아,
근데 따뜻해요, 겨울에도. 이 차는 무시동 히터가 없어요.
어, 어,
근데 겨울에 캠핑을 잘 다니셔.
어, 근데 어떻게 따뜻하게 보낼 수, 아, <laughs> 그래요?
안 추우시대. <laughs>
어, 그러면 지금 단열 작업을 굉장히 잘 해 놓으셨나 봐요.
단열 돼 있죠.
음, 와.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제작을 갖다가 옛날에는 가격이 좀 내리, <laughs> 아, 싸게 했었어요?
옛날에, 옛날에도 싸게 했어요, 저는요. 이 차가 이렇게 해서 다 세트하고 풀세트 해갖고서는 오백만 원.
아, 오백만 원.
예.
어, 여기 저 전기 어떻게 되는 거죠?
전기는 삼백 암페어 들어가요.
어, 전기 삼백 암페어, 인버터는, 아, 태양열까지.
예. 태양열 들어가 있고. 인버터는 이 킬로와트.
아, 태양열까지 다 있네요. 어, 지금도 뭐 카니발이나 일반 승용차 가져와서 해달라 그러면 가격이,
지금은 또 올랐지. 예전, 예전보다 자재값이 올랐으니까.
그렇죠. 예, 그런 것도 있고, 지금은 이제 또 요런 것도, 어, 하나하나 좀 더 섬세하게 만드실 거 아니에요.
예.
어, 그래서, 네.
대충 만들면 싸고, 섬세하게 만들면은 우선 파, 품이 많이 들어가요.
<laughs>
어, 품값은 받아야지, 그래도.
어, 네, 그래야죠. 네. 그래갖고 한다면 얼마?
지금 이 정도 하시려면 한 칠백 정도 주셔야 돼요.
아, 칠백만 원 정도 되면 완전히 풀옵션으로, 어?
그렇죠. 하는 거죠.
카니발도 스타렉스도 가능한가요?
예, 하는 거죠. 스테레스는 제가 하고 있잖아요. 육백육십만 원.
아, 육백육십만 원.
예.
어, 근데 모델을 이렇게 해달라고 이제, 예, 좀 힘들어 보이는데, 음, 그거는 이제, 어, 전화로 상담하셔갖고 해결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아, 아, 이거는 힘든 거예요, 이거 작업은. <laughs> 이 좋은 거, 비 오는 날 안에서 쓸 수가 있다는 거.
어, 그렇죠. 접었다 폈다.
예.
아, 아이디어 좋습니다. 예, 그렇게 딱 닫고, 어. 그 다음에 트렁크 문을 닫아도 상관없는 거죠. 아, <laughs> 아, 또 그렇게까지, 예, 꿀팁까지 다 있네요.
넓게도 쓸 수가 있고. 예, 이렇게 해도 되는 거고.
어.
그러니까 아이디어가 많으니까는요, 이거 이것저것 막 나오는 거예요.
네, 예. 어,
내가 손님이 오셔갖고
음.
조그만 의견을 주시면은 금방, 금방 이해를 해요.
아, 자, 지금 이렇게, 어, 지금 열심히 차박하러 이렇게 다니는 상태에서 지금 촬영을 했는데, 이 차주님이 이 차를 갖다가 지금 뭐 파신다고 얘기 들었는데, 몇 년씩이에요?
예. 이거는 십사 년식이고요.
아, 십사 년식이에요?
예, 키로수는 이십만, 일만, 이십일만.
아, 이십일만 킬로 뛰었고,
예. 배터리는 얼마 전에 갈았어요.
아, 가, 아, 인산철로, 어, 가,
간지 한 달도 안 되고. 예. 삼백 암페어 예전 거 썼- 썼는데,
어, 새 거로,
쓰다 보니까 약간 마탱이 갔나봐, 얘가.
어, 그래서 새 거로 갈았다는 얘기죠.
예, 새 걸로 아예 바꿨어요.
음, 그러면 여기 있는 게 지금 좀 더 자세히 설명한다면, 티비가 있고,
그래요. 티비에 그 삼사 거 들어가 있고요.
네, 냉장고,
냉장, 냉장고 백 리터, 구십팔 리터.
아, 구십팔 리터예요?
예.
음, 구십팔 리터 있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단열은 기본적으로 다 돼 있고요.
어, 단열 다 돼 있고,
예. 배터리 삼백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인버터 이 킬로그램, 태양열 있고요.
예, 인버터, 어, 태양열 있고, 예, 태양열은 지금 백 와트짜리인가요?
예. 예, 삼, 삼백 와트짜리예요.
아, 삼백 와트짜리예요?
예.
어, 삼백 와트짜리.
예.
그 다음에, 어, 주행 충전기는 어떻게 되죠?
주행 충전기가 이게 삼십 암페, 삼십 암페어짜리.
아, 삼십 암페어 정도. 그래갖고, 어, 지금 차량 상태는 뭐 사고도 없고 깨끗하죠?
차는 무사고예요.
어, 자, 자작나무로 다 제작을 해놨고요. 그 다음에 지금 차 포함해서 판매가가 어떻게 되는 거죠?
천사백만 원입니다.
천사백만 원.
예, 받아, 받아달래요.
네, 아, 천사백만 원 받아달래요.
<laughs> 예.
난 천사백오 하려는 줄 알았어요. 네.
이것도 처음에 만들 때는 들어갔지만 계속 이게 추가 작업도 하셨고 소모품 같은 걸 계속 교, 교환 주기를 해, 잘 했거든요.
네. 네.
그래도 차량 관리를 잘했어요.
어, 예, 차량 관리를 잘 하신 차량이고, 네. 그 다음에, 어, 이 차를 구입하고자 하면은, 어, 힐링데이 전화번호 나가니까 그쪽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